안녕하세요. 바토스 골프랩의 정유준 프로입니다. 오늘의 레슨은 백스윙 올릴 때 자꾸 뒤로 오른팔을 당겨서 올리시는 분, 그리고 백스윙 올리실 때 이 왼팔과 가슴이 이렇게 붙어서 올리시는 분들, 자꾸 팔로 당기셔서 올리시는 분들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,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하체의 힘도 쓰이지만 등의 힘도 많이 쓰이셔야 돼요. 왼쪽에 올바른 백스윙을 해야 다운스윙을 할 때 그 많은 회전량을 풀어서 거리를 낼 수 있는데, 여기에 힘을 잘 못 쓰신다라고 하면 프로와 같이 백스윙 했을 때 모양은 똑같은데 힘을 못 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거예요. 오늘은 그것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결이 되는 동작인데, 첫 번째 백스윙 올리실 때 왼손이 자꾸 몸쪽에 붙으면서 당겨서 올리셔가지고 오른팔로 좀 백스윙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면 생활하다 보면은 주가 오, 오른손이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이 무거운 거를 올리려고 하다 보면 아크가 커지는 느낌보다는 자꾸 오른팔로 당겼다가 오른팔로 밀어치시는 느낌이 많이 드실 건데, 요거에 대한 연습 방법은 첫 번째는요, 클럽을 왼손으로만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. 근데 왼손으로 치실 때에도 백스윙 올리실 때 이렇게 붙이시면서 오른쪽 어깨는 안 돌고 이렇게 붙이시면서 올리셨다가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거에 대해서 또 다른 연습 방법은 밴드. 밴드를 왼쪽 발에 밟으신 다음에 왼손을 밴드를 잡아주세요. 처음에는 너무 강하게 안 하셔도 돼요. 짧게 안 잡으셔도 되고 좀 길게 여유있게 잡으신 다음에 이 왼쪽 손등을 오른쪽으로 쭉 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다 보면 이쪽 부분에 느끼지 못하셨던 꼬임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. 다시 드라이버로 똑같이 왼쪽 손등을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면 오른쪽 어깨도 돌아가고 여기에도 엄청난 부하가 걸려요. 쭉 했을 때 요렇게 몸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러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왼쪽을 잡고 고무줄을 쭉 당긴다는 느낌으로 위로 고무줄을 쭉 위로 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면 연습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네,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이고요. 한번 연습해 보시고 또 다른 힘을 또 어떻게 써야 되는지 또 연구해서 오겠습니다. 바토스 골프랩의 정유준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